오늘 본문의 말씀을 쉬운 성경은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누구나 다 세상을 이길 힘을 갖고 있습니다. 세상에 대해 이길 수 있는 승리는 우리의 믿음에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은 세상을 이길 수가 있대요. 그 비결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십니다. 믿음이 있으면 세상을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많은 경우 자신이 믿음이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믿음이 없는 사람은 없다 하십니다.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여러분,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어요. 분량대로. 그러므로 신앙인이요, 믿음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다 있어요. 어제 처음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분도 그의 마음에는 믿음이 있어요. 중요한 것은 그 믿음을 우리가 어떻게 키워나가는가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방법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예, 우리가 자꾸 말씀을 읽고 듣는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과 만나게 될 때에 여러분, 거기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게 되는 거예요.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루어 주신 일, 또 우리를 위하여 하실 수 있는 일, 그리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들이 여러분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볼 때에 우리의 마음에서 믿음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훌륭한 믿음의 전도자였던 무디의 고백입니다. 그런 예수님의 시, 예수님을 믿고 신앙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에서 필요한 것, 그리고 자신의 사역을 위해 필요한 것이 믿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는 믿음을 얻기 원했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큰 믿음을 얻을 수 있을까?
그는 자기가 열심히 기도하면 어느 순간 하늘로부터 불같은 믿음이 자기에게 임할 줄 알았다라고 생각했대요. 근데 자신이 성경을 읽다가 깨닫게 된 것이 자기가 바라던 그 믿음이 이 성경 속에 있음을 알게 되었다고 무디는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무디의 고백 그리고 성경의 증언이 같지 않습니까? 말씀 안에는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는 온갖 재료들이 가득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말씀 앞으로 나아가는 훈련들을 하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이 믿음을 사용해야죠. 세상을 이기려면. 그래서 믿음의 기도를 드리고 믿음으로 찬양하고 믿음을 우리가 믿음, 말씀 입으로 고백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사용해야 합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표현할 때에, 고백할 때에 여러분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나는 기도하고 고백하고 찬양도 했는데 어, 변화가 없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즉각적인 변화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을 때도 있어요. 우리 예수님이요, 성경 보면요, 그가 기도하시고 병든 자를 돌보실 때 다 즉각 즉각 다 나았어요. 근데 마가복음 팔 장을 보면 소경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 한번 기도하고 난 다음에 그가 온전히 낫지 않아요. 나무 같은 것이 왔다 갔다 한다. 흐리게 보인 거예요. 그 주님이 그 장면만 보면 두 번을 기도하십니다. 그러니 그의 눈이 밝아졌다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늘 문을 열고 달았던 그 엘리야, 그가 비가 오기를 위해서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일곱 번씩 간절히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이 그때의 기도의 응답의 표로 저 먼 하늘에 손바닥만한 구름을 띄워주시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즉각 변화가 없더라도 믿음의 기도와 믿음의 고백과 믿음의 우리가 찬양을 계속해서 드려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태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전도서 이십일 장 삼 절에 보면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여러분, 원리예요. 믿음 안에서 말씀을 계속 말하고 우리의 구름을 기도로 채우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영적인 그 구름에 물이 가득하듯 여러분, 그것이 머금고 무거워져서 어느 시간 이후에 그 어떤 것도 막을 수 없는 큰 비가 되어 여러분 쏟아져 내릴 것을 우리는 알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 앞에 우리가 믿음이 있어요. 주셨어요.
말씀으로, 고백으로 이 믿음을 키우십시오. 그리고 믿음으로 고백하시고, 믿음으로 찬양하시고, 믿음으로 기도하십시오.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우리 가정 가운데 평화가, 나에게 건강이, 오늘 모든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풀어지기를 믿음으로 선포하시고 기도하시고 고백하십시오. 구름에 비가 가득 머무어 그것이 비가 되어 땅에 쏟아지기까지 여러분 포기하거나 뒤로 물러서거나 주저앉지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믿음으로 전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태도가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분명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